안녕하세요. 오늘 라부부를 샀어요.
아, 왜 이렇게 가까이 있어요?
아, 너무 가까이 있어요. 아, 이거 먼저 오랜만에 이거 먼저 눌러줄까요? 오, 이거. 아, 진짜. 라부부를 꺼내보겠습니다. 아, 야, 너무 확대가 돼 있어요. 좀 더 뒤로 가자.
<laughs> 왜 정도 너무 가까이 있어? 이 정도
가까이 있으면 너무 이렇게 되잖아.
아, 여기 말고 여기 여기.
안 보여. 얼굴이 안 보여. 얼굴이. 이렇게 하자. 안녕하세요. 오늘 라부를 샀습니다.
얼굴이 안 보여도 돼.
자, 이제 꺼낼 거요. 라부부 공개. 라부부.
진짜 많은데.
침판치니 바나니니 와와와 바나누치 monkey monkey monkey가 등장.
와.
우와 하하. 라부부님, 아, 라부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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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부부.
침판치니 바나니니.
아, 라부부 살려. 라부부 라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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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부.
침판치니 바나니니.
어허. 야, 토마스랑 라부부랑 합치면 라부 라부 라부부.
깜짝이야.
야, 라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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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부 라부 라부. <laughs> 야, 침판치니 바나니니 어떻게 된 거야? 침판치니 바나니니 와와와 뚱뚱뚱뚱 뚱뚱뚱.
라부부.
형아 거야 이거. 형아 거. 라부부는 형아 거잖아.
침판치니 바나니니.
라부부 누가 요즘 이탈리아 브레인롯이 인기냐고? 야, 안 보이잖아. 야, 넌 이제 가. 라부부 라부부. 잠깐만 봐보세요. 이제 얼굴을 보여드릴게요. 일로와 위도경.
라부부 라부.
라부부 인형을 샀어요. 뭐야 뭐냐 얼굴이. 너무 일로와. 너도 친구치지만 거길로 안 돼. 여기야 여기. 우리 이제 보자 돼. 라부부 이제는 라부.
라부부.
아, 야, 라부부는 그 스폰지잖아. 1년 전에 산 거야. 1년 전에. 라부 라부 라부부.
침판치니 바나니니.
야, 너만 가리고 있잖아. 이제 오늘 이거 박스에다 넣어놓을게요.
라부부. 다른 라부부도 있어. 안 보여.
잠깐만 기다려봐. 나 이거 넣어야 돼. 통에다 넣을게요. 이거 망가지면 또 안 되니까 넣는 것도 잘해줘야 돼.
라부부가 왜 이렇게 못생겨?
야, 귀여운 거잖아.
<laughs> 못생겨. 라부부.
근데 라부부가 못생겼어요?
못생겼는데.
라부 라부. 너보다는 더 귀엽다. 라부부 라부 라부 라부부 라부부부 라부 라부부부.
빈반지니 바나니니. 와.
ASMR이야.
지목
좀 얘한테 보물 선물을 주자.
이건 선풍기를 틀어볼 거예요. 선풍기 틀을 겁니다. 선풍기를 틀었습니다. 너무 시원해. 안녕하세요. 나도
아.
나도 공개할게요.
팀판 팀판 팀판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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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침판치님 침판치님. 아, 아니구나.
땀땀땀땀땀땀 빰빰빰빰빰빰 그 노래 나오잖아요.
왠지 이게 라부부. 잠깐만. 라부부 비교. 라부부 비교. 이거 1년 전에 산 거, 이건 오늘 산 거. 라부부 비교.
2025년 7월 뭐더라? 7월 8일이나 7월 9일이네요.
2024년에 산 거. 목이 잘리고 있습니다. 이거는 스폰지라서 괜찮아. 에이! 오야. 야, 깨진다.
개구리 스폰지가 어디 갔네?
야, 자르세요.
보네캄바라고
라부부가 당신을 찾아보겠습니다. 아니, 로블록스를 언제 찍나고요?
라부부가 왜 이렇게 못생겨졌어?
로블록스를 저는 요즘 안 해요.
얘는 안 얘는 아우 깜짝이야.
저는 로블록스를 찍진 않아요.
얘는 와!
많이 안 찍고, 야, 뭐, 많이 안 찍어. 그냥 찍진 않고 그냥 저는 혼자서 하는데요.
와! 왜 찌찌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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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리리 와 바나나 뭐.
3년 전에 했었어요. 죽어라. 죽어, 죽어. <laughs> 죽었다.
근데
아, 잠만요. 저희가 공개할 게 있어요. 안녕하세요. 이거 닌텐도 그거 파피 플레이타임 기억나시죠? 이거 기억나시죠? 일단은 안녕히 계세요. 오늘 여기가 끝입니다. 오늘 이벤트 참가해주세요.
안녕!